우리 예섬집 해볼까? 밟지 말고. 삼월 육일 토요일 사순절 십육 일 제목 율법교사의 시험. 우리 말씀 포인트로 다 같이 묵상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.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어떤 율법교 <clears throat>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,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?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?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. 이를 행하라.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 말씀. 아멘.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해 보려고 질문을 하고 있어요. 다음으로 질문 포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가장 큰 계명 두 가지가 무엇인가요? 나는 그 두 가지의 계명을 오늘의 시간 속에서 잘 지키고 있나요? 함께 생각하고 나누어 보세요. 우리 말씀 포인트에서 읽었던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율법교사에게 물어보시고 율법교사가 대답을 하는데 그 두 가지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왜 나에게 그 두 가지가 중요한지 생각해 보도록 해요. 묵상 포인트. 묵상 포인트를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해요. 율법교사의 질문 앞에서 예수님은 영생을 얻는 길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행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어요. 우리는 먼저 위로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나의 하나님을 사랑해야 해요. 그리고 이곳에서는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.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없이 나아가는 매일의 인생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님을 기억해야 해요. 네, 묵상 포인트를 보면 질문 포인트에 나오는 그 두 가지 계명이 무엇인지 잘 나와 있지요. 응답 포인트 일 번 본문 말씀을 보면서 빈칸을 채워보아요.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읽고 빈칸을 채워보도록 해요.
이 번 오늘 기억할 말씀 한 구절을 적어보아요. 네, 오늘 본문 말씀 중에서는 이십칠 절이 가장 중요한 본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이십칠 절 본문을 한번 같이 적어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활동 포인트. 오늘 활동 포인트는 성경 인물을 맞추는, 어, 그런 활동이네요. 네, 스무고개처럼 네 가지 단서가 주어져 있네요. 일에서부터 사를 읽어보고 이 사람이 누구인지 한번 맞춰보도록 해요. 기도 포인트. 우리 기도 포인트로 오늘의 묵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, 위로는 내 마음과 목숨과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세요. 이 땅에서는 내 자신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세요. 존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네, 친구들 또 내일 봐요.